제가 전도사로 사역할 때 제 생일날이었어요. 제가 원래 생일을 별로 안 따집니다. 그런데 그 해에만 마음이 서운한 거예요. 아니, 하나님 일하라고 불러놓고 아니 생일날 이렇게 밥 먹을 거 반찬도 하나 없게 만드십니까? 제가 그날 그렇게 불만스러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서운한 마음 가지고 그렇게 교회에 출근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, 어느 권사님 사무실로 들어오시더니 오늘 점심 권사님이 교회에서 밥 지어서 만들어서 교역자들 대접할 테니까 점심에 나가지 마시고 식당으로 내려오라는 거예요. 점심시간에 식당으로 내려갔더니 그 식당에 제육이 가득하고 또 따뜻한 미역국까지 다 끓여놓으신 거예요. 제가 그 밥을 먹으면서 권사님한테, 권사님 제 생일인지 어떻게 아시고 미역국에 제가 좋아하는 제육볶음까지 다 해놓으셨어요. 그랬더니 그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요, 전도사님 생일인지는 내가 몰랐대요. 근데 새벽에 기도하면서, 아침에 기도하면서 오늘 저 혼자 사는 전도사님 고기 반찬이라도 좀 해드려야겠다, 그런 마음이 일어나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식사를 섬기게 되었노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. 하나님 내 상황 다 아시고 하나님 내 마음 다 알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는구나. 그렇게 마음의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섰던 때가 있었죠. 우리가 서로에게 돕는 배필로 존재한다는 것이 이런 뜻입니다.